비트코인이 일억 사천만 원이라는 이 역사적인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서 그간 비트코인을 둘러싼 이 관심과 논의가 점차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기업과 기관 투자들이 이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채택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최근 주목해볼 만한 사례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는 이천이십 년 팔월 첫 비트코인 투자로 이만 천오백여 개를 구매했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디지털 금으로 간주하면서 이를 인플레이션에 대비하고 현금 자산의 구매력을 보존하기 위한 전략적 자산으로 채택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로부터 한 달 뒤 만 칠천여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을 하고 현재까지 사 년 동안 사십삼만 구천 개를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서 이 비트코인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늘려왔습니다. 그 결과 현재 약 이백억 달러에 이르는 미실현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고, 미국 글로벌 기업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런 성공 스토리는 단지 운이 아니라 이 체계적인 준비와 실행력으로 이루어진 결과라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다른 글로벌 기업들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이런 성공 사례에서 교훈을 얻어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시드를 크게 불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한 번쯤 던져보게 될 겁니다. 더군다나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비트코인이 삼억을 갈 것이다, 알트코인 대장이 임박하고 있다 등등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지고 있고, 가상자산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지지하는 트럼프 이 점 영의 시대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던 이 최고의 가상자산 전성기가 도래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며, 이천이십이 년 대부분의 코인 투자자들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런 절망의 늪에 빠뜨려놨다가 이 년이 지난 후 어느덧 이 비트코인은 일억 원의 시대가 열렸고, 현재까지도 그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며 전 세계가 떠들썩할 정도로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리만큼 내가 산 코인은 미동조차 없을 뿐더러 손절하고 다른 코인 매수하면 귀신같이 내가 손절했던 이 코인이 오르고 결국은 수익은 수익대로 놓치게 되면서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 올라가는 모습을 정말 그림의 떡마냥 바라보고 있지 않으신가요? 자, 여러분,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돈을 못 벌고 욕심을 부리며 이 빚까지 져가면서 이 투자에 실패하는 그 이유와 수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로 시청자들에게는 쉽사리 알려주지 않는, 그리고 알트코인이란 이 펌핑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단 한 푼의 수익을 못 봤어도 단돈 만원, 오만원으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 투자. 물론 아직 저도 뭐 수백억, 수천억 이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제가 이 삼 년, 사 년 공개하지 않았던 모든 노하우와 이 방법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좀 할 거고요. 지금부터 이 십 분 남짓이라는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희망이 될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분명히 이 영상을 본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으로 나누어질 겁니다. 내가 열심히 노동해서 버는 연봉이 아닌 그 외의 부수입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해줄 엄청난 힌트까지 중간에 하나도 빠뜨릴 내용 없이 알짜배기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년까지 이만 구독자를 달성하는 거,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처음부터 구독까지 바라는 건 욕심이겠죠. 자, 그건 아니더라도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뭐 재테크로 한 달에 천만 원, 천만 원 이상 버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코인이나 주식으로 몇 년 뒤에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유튜브 영상들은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가 올라옵니다. 근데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실제로 명확한 해답이 있었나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돈을 벌고자 한다면 지금 어떤 종목을 잡아야 돈을 버는지 찾을 게 아니라 현재 본인을 먼저 돌아보는 게 첫 번째다라는 겁니다. 왜 투자에 실패를 하는지 이걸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왜 투자에 실패를 할까요? 물론 수익이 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돌아보면 수익보다 손해가 더 많은 걸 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실패한 게 맞습니다. 왜? 왜 투자에 실패? 자, 첫 번째로 고집이 더럽게 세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현실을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제가 이 표현을 강하게, 워딩을 강하게 좀 쓸 필요가 있었는데, 왜냐면 저 또한 이 멋모르던 시절에 투자를 하면서 많은 손실을 본 과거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유튜버나 전문가들이 하는 달콤한 말에 유혹이 되어 쉽게 믿게 되고, 그리고 당장 열광하고 있으며 끝을 알 수 없는 미래에 매달리게 되는 이런 투자에 동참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당장 명심해야 될 것, 투자 원칙입니다. 투자한 사람이 많다고, 나랑 똑같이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같이 울고 웃으면서 거기서 동료애를 느낄 생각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이런 비슷한 특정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현실 자각하시고 정신 차리셔야 그동안 물려서 물려있던 이런 돈 다 복구하고 돈 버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돈을 어떻게 버느냐, 이런 큰 돈을 어떻게 벌 수가 있었냐, 자, 이 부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불과 삼 년 전 엄청난 빚을 지고 부모님에게 손을 벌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젊은 날에 영앤리치를 꿈꾸며 시작한 자취생활도 사치라고 느껴졌습니다. 정말 어린 나이에 수천, 수억대의 빚을 지고 죽음까지 생각했던 그때 딱 한 번만 다시 시작해보자. 죽을 마음으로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마음이 들었고 십오만 원으로 시작한 저의 첫 투자는 초심자의 행운이었는지 시드를 단기간에 이천만 원까지 만들었었죠. 하지만 수없이 많이 시장은 흔들렸고 초심자에게 줄 행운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수없이 청산과 수익과 손실을 반복하면서 저의 몸과 마음도 피폐해져 갔죠. 그런 저를 일깨워줬던 게 바로 이 일론 머스크와 도지코인이었습니다. 제가 도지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가 아니지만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천십삼 년도 귀여운 강아지를 기록하기 위해 장난으로 만들어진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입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약 이만 삼천구백 퍼센트, 이백 배가 넘는 수익률이 전 세계인들을 열광시켰으며 일명 도지코인 일 달러 챌린지까지 생겨날 정도로 엄청난 유행을 몰고 왔고 코인 시장 최초의 밈으로 남게 된 전설의 코인입니다. 그 여파로 여전히 많은 홀더들이 보유하고 있고 시가총액이 십이 위권 안에 위치할 정도로 큰 인기를 유지 중인데요. 저는 도지코인이 어떻게 올랐는지 그리고 그 폭등의 시간 동안 일론 머스크를 포함한 대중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통해 남긴 메시지, 메시지를 생각했다라는 거죠. 과연 그는 도지코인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중요한 암호화폐인 것인가? 정말 하나의 코인 가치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언행과 기이한 행보를 보여준 걸까? 최고의 코인이라고 끝도 없이 지지할 것 같았지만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도지코인은 그저 장난일 뿐이다 라는 발언으로 전세계 수많은 시체들을 양산을 했죠. 그의 행동들을 보게 되면 어찌 보면 사기꾼으로 느낄 수 있는 일론 머스크, 이 일론 머스크의 발자취는 정말 충격적이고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돈을 버는 방법이다. 자, 이 메시지를 뒷받침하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 사태 이후에 현재 기업 모두를 포함해 가장 많은 팔로우를 보유했었다. 빌 게이츠를 넘어 무려 이억 명이라는 팬을 전 세계에 보유하게 됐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대중의 힘을 본격적으로 이용하면서 아주 노골적인 메시지를 남기기 시작하죠. 도지코인 이후로 시바이누 코인을 간접적으로 언급하면서 무려 일 년간 구천사백이십팔만 퍼센트 상승률에 일조를 했고, 쉽게 말해서 구백만 원을 투자했다면 육조 팔천억이 돼 있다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 밖에도 베이비도지, 플로키 코인까지 현재 이 오래된 밈코인 중에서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이 밈코인의 대부분은 일론 머스크의 입김이 묻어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그의 영향력은 실로 막대했다. 단순한 투자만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 아니라 대중의 힘, 즉 우리들 스스로가 가치를 만들어서 투자하고 유행을 시킬 수만 있다면 누구나 큰 돈을 벌 수가 있다. 이게 이 시대의 트렌드이자 새로운 투자 방식이고 이 시작을 일론 머스크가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로 발행되기 시작한 페페, 부스터, 도지 모든 엄청난 코인들이, 일명 이 밈코인들이 돈이 없는 사람들도 스타벅스 한 잔의 가격 또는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단돈 오천 원만 있다 하게 되면 누구나 일억, 십억, 백억 원의 행운을 노려볼 수 있는 복권 당첨 이상의 확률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시장이 돼버린 겁니다. 큰 돈을 묶여둘 필요도 없고 천배, 만배를 노릴 수 있으며 소액만 투자해서 나도 일확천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이 엄청난 투자 시장은요, 현재도 투자 방법을 찾지 못하거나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두려움 혹은 미지의 영역이라는 두려움 때문에 많은 이들이 진입을 꺼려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지만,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과부하 없이 이 비트코인의 영향조차 받지 않고 하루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정말 수만 프로가 올라가는 시장에서 일부의 투자자들만 아주 큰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열심히 차트 분석하고 단타로 수익 내고 수년간 힘들게 벌어들인 그 금액보다 단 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밈코인 투자로 벌어들인 돈이 수십 배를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이나 경제 흐름 그리고 그 밖의 지식이 없이도 이 밈코인을 보는 안목만 있다면 누구나 공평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주어지는 시장이고 현재 여기에도 엄청난 기회의 장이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이 일, 이 년 내에 이 밈코인 시장도 엄청나게 확장이 될 거고 현재 업비트나 바이낸스처럼 치열하게 단타 매매하고 과열이 돼서 큰 수익보다는 단타로 소소하게 수익 내야 하는 그 시기가 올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빠르게 이 시장에 대해서 아시고 공부하시고 이 목돈을 만질 기회를 얻으셔라 라는 것이 제가 진심으로 드리는 조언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일론 머스크가 영향을 끼친 밈코인 중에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유의 깊게 보셔야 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왜 주목을 해야 하느냐? 자, 현재 이 베이비 도지코인 코인베이스 상장의 합리적인 근거를 여러분들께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보다 코인베이스나 업비트의 상장 빔이 더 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코인베이스나 업비트 같은 경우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 각국의 규정에 따라 투자자들을 더 엄격히 보호하기 때문에 더 큰 상장빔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코인베이스 혹은 업비트 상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베이스에 베이비도지 코인이 상장이 되는 걸 기다리고 계신 만큼 관련된 내용으로 가지고 왔고요. 단순한 예측이 아닌 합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객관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자, 바이낸스는 이 베이비도지, 네이로, 터보코인 같은 경우 각각 일월 칠일 그리고 십이월 사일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베이비도지 코인은요, 코인베이스의 상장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었죠. 자, 바로 이 윈터뮤트와 접촉이 된다라는 건데요. 윈터뮤트 같은 경우에 영국에 자리를 하고 있는 회사이며 암호화폐 중앙거래소들의 상장이 많은 이 재단의 물량들을 실제 거래소로 전송하는 중개 역할을 하며 전반적인 시장을 건강하게 조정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네이로와 터보코인 같은 경우 인터뮤트와 접촉을 마치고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진행이 됐는데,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도 드디어 이번에 윈터뮤트와 합의를 마친 정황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죠. 자, 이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의 상장 신청서를 트위터에 보여주는 액션도 취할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베이비도지 트위터에 보여주는 액션을 취했기 때문에 단순한 예측이 아닌 합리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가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이 베이비도지의 로드맵 같이 살펴보시면 게이밍 부분에서 airdrop과 상장을 진행한다 라고 공지가 되어 있죠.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사 분기 얼마 남지 않았으며 이에 따라서 곧 대규모 airdrop이 있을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이런 airdrop 잘 참여하시라고 정말 추가적인 수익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베이비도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